자, 3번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Nancy Laurie and David Johnson conducted an experiment to study a teaching environment where fifth and sixth graders were assigned to interact on a topic. 자, 낸시 로리랑 데이비드 존슨이라는 사람이 수행했습니다. An experiment, 한 연구죠. 어떤 연구냐? 처음부터 끝까지 대괄호 쳐주고 앞에 실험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실험을 수행했습니까? 뭐를 연구하는 거야? A teaching environment, teaching 환경, 가르치는 환경, 교수법이죠. 교수 그런 환경을 연구하는 실험을 수행했는데요. 어떤 교수 환경이고, 보자, 가르치는 환경이고, 5학년, 6학년 학생들이 were assigned to interact on a topic, 한 주제를 가지고 상호작용하기는 걸 할당하는, 그러니까 한 주제에 대해서 상호작용을 하게 하는 그런 교수 환경을 연구하고자 이 실험을 수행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be assigned to interact. 사실 자, 요 지금 interact 하면은 뭐 상호작용하다인데 be assigned to 하면은 뭐뭇을 뭐 할당하다, assign 하면 할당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이걸 전체적으로 봐서 상호작용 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은 간단하겠습니다. 상호작용하기 위해서 할당되는 뭐 교수 환경을 연구하고자 실험을 진행했다. 이렇게 하면 좀 말도 어렵고 하니까 포인트는 그거야. 이 사람들이 낸시랑 데이비드가 5, 6학년을 대상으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계속 얘기하게 상호작용하게 하는 그런 가르치는 환경을 연구하고자 실험을 했는데요. With one group, 하나의 그룹에서 the discussion was led in a way that built an agreement. 자, 그 토론이 was led, 유도되었다. 이끌어졌다. 어떤 방식으로? Built an agreement, 합의를 만드는 방식으로. 자, 여기서 합의를 만드는 방식으로, 여기서 built 건설하다 아니죠. 그리고 두 번째 그룹에서는 the discussion was designed to produce disagreements about the right answer. 자, 그 토론은 고안되었죠. 디자인되었죠. 어떻게? 합의, disagreement 하면 불일치를 만들도록 낳도록 설계되었다. 뭐에 대해서? 옳은 답에 대해서. 옳은 정답에 대해서 불일치를 만들게 설계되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요. Be designed to 동사 원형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뭐뭐 하도록 설계되었다. Students who easily reached an agreement were less interested in topic, studied less, and were less likely to visit the library to get additional information. 그쵸? 쉽게 그 합의에 도달한 학생들은 덜 흥미가 있었지, 그 토픽에. 그리고 병렬 구조, study less, 덜 공부했고, 그리고 그 추가적인 정보를 얻으려고 도서관에 쉽게 가지 않았다. 이 말이죠. The most noticeable difference. 가장 눈에 띄는 차이는 though, 그러나, 요런 접속사 조심해 줘야겠네요. 그러나 눈에 띄는 difference는 뭐였다? Was revealed. 드러났습니다. When teacher showed a special film about the discussion topic. 선생님들이 어떤 특별한 영화를 보여줬을 때 그 토의 주제에 대한 특별한 영화를 보여줬을 때 나타났죠. 언제? During the lunchtime. 점심시간에. Only 18% of the agreement group missed the lunchtime to see the film, but 45% of the students from the disagreement group stayed for the film. 자, 그러면 주제가 여기까지지. 오직 그 합의 그룹에, 동의한 그룹의 몇 프로, 18%만이 점심시간을 놓쳤어. 그 영화를 보기 위해. 근데 45%의 학생, 그 불일치, 불합의, 동의하지 않은 그룹의 45%의 학생들이 그 영화를 보기 위해서 남았다는 거지. 그러니까 the thirst to fill a knowledge gap, to find out who was right within the group, can be more powerful than the thirst for slides and jungle gyms. 자, 그러니까 그 갈증, 어떤 열망이야. 어떤 열망. 그런 지식의 차이를 채우기 위한 열망. 뭐 하기 위해? 누가 그 그룹 안에서 옳은지를 알기 위해 지식을 fill, 채우려는 그 갈증은 can be 일 수 있다. The more powerful, 훨씬 더 강했던 것이다. 뭐보다? 그 미끄럼틀이나 정글짐보다 훨씬 더 강했던 것이다. 이 말이죠.
생각보다 그런 지적 호기심에 대한 갈망이 미끄럼틀이나 정글짐보다 클 수도 있다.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자, 그래서 맨 마지막이 주제문으로 되겠고요. 그리고 주제 한번 적어보면 한 주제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 일치 여부와 그것에 대한 그들의 흥미 사이의 상관관계. 그쵸. 그러니까 그룹 1이 있었고, 그룹 2가 있었는데, 여기 그룹 1에서는 일단 토픽은 똑같고, 주어진 토픽은 똑같고, 그룹 1에서는 무조건 다 agreement가 있어야 됐고, 모든 이제 구성원들이 합의를 봤어야 됐고, 여기서는 disagreement. 그러니까 불일치, 합의를 그 옳은 정답에 대해서, 하나의 토픽에 대한 정답에 대해서 불일치를 가 계속 생겼던 거지. 구성원들의 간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 여기 구성원에 있는 애들이. agreement 애들은 오케이, 뭐 다 합의 봤으니까 됐지 하고 끝인 거야. 근데 여기 this 불일치, 불합의를 본 애들은 어떻게 막 경쟁, 겁나 경쟁하는 거지. 서로 누가 누가 옳은지에 대해서 막 추가적인 정보도 찾아보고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으로써 얘네들이 경쟁이 생기고 막 하니까 interest도 당연히 더 올라가는 거지. 얘네들보다는 interest가 얘는 어차피 합의가 됐으니까 낮아지는 거. 그 얘기입니다.